안녕하세요. 성아 현입니다. 예, 오늘 승무패 관련해서 제가 말씀드리려고 이렇게 켰네요. 제가 오늘 기분은 좀 안 좋습니다. 왜? 지금 찍긴 찍었는데 아직 결과는 안 났습니다. 근데 제가 이제 AT를 찍고 나서 지금 보고 있는데, 에버턴이 지금 배당이 좀 찝찝한 배당으로 가고 있네요. 지금 에버턴 이기고 있는데 너무 많이 떨어졌어요. 2.0.2 하나 2 하나 떨어졌긴 했는데, 그대로 갔으면 좋겠네요. 지금 무배당이 올라가는 바람에 제가 좀 기분이 안 좋아요. 어떻게 될지는 몰라요. 모르겠지만 <laughs> 배당이 올라갔고, 나 이 배당 별로 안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이 배당이 떴고, 지금 에티마드도 솔직히 좀 찝찝한 것도 찝찝하진 않네. 이 배당은 뭐 에티마드 들어온다고 생각하니까 그걸 보고, 그리고 아까 내가 봤던 보르도는 배당이 좋아 보입니다. 굉장히 괜찮을 것 같아요. 안정적인 것 같아요. 그리고 에버턴이 컵이라서 씨발 이러 올랐나. 아이고 이건 아닌 것 같은데 짜증나. 어쨌든 뭐 찍어놨으니까 어쩔 수 없는 거죠. 일단은 뭐 배당 분석 합시다. 뭐 자, 1번 소시에다드는 뭐 1.53 초기 배당 1.53, 그 다음에 무 4.40, 그 다음에 패 5.75. 근데 1회 받았는데 1.50배로 지금 내려간 상태고요. 그 무배당이 4.52, 그 다음에 패배당이 6.18 이렇게 받았습니다. 근데 제 생각엔요, 이거는 누가 봐도 소시를 갈 확률이 더 높겠죠. 근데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무배당으로 봅니다. 무. 왜? <coughs> 146 배당 제가 짧게 말해서 말씀드린 건데요. 승 1이고 그 다음에 무가 4배당이고 그 다음에 패가 6배당이니까 저는 이렇게 읽거든요. 146 배당이라고 읽어요. 그래서 146 배당 받았을 때 개인적으로 그 리버풀도 힘겹게 이겼던 배당이고요. 그리고 예, 승무패 다 있는 게임입니다. 이거는 내가 볼 때는 왜 리버풀이 힘겹게 있고 아스날이 이긴 게 비겼습니다. 이 배당을 받고요. 그리고 어느 팀이지? 흐로닝은 팀인가? 하여튼 비테세하고 한 팀 같은데 흐로닝은이 맞을 거예요. 그 팀이 2대0으로 이겨버렸어요. 비테세 역배당 떴거든요. 그래서 이 배당을 봤을 때는 제 생각엔 승무패 다 했습니다. 그래서 이 3마킹 하는 것도 괜찮고요. 제 생각에는 무패, 저는 무패를 갈 생각하고 있고요. 3마킹도 괜찮을 것 같아요. 첫 경기는 3마킹으로 일단 출발할게요.
3마킹 맞을 것 같아. 그리고 2번 발렌시아 세비야. 발렌시아 2.50, 발렌시아는 2.50을 받았는 초기 배당을 받았는데 지금 2.84 올라가 있습니다. 그리고 <coughs> 무배당 3.4인데 3.36 내려가 있고 2.74 세비야 배당인데 2.48로 내려가 있습니다. 이 배당은요, 저 세비야 보고 있습니다. 세비야가 역배 배당에서 정배로 떴습니다. 정배로 떠서 세비야 승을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개인적으로 세비야 승이고요. 3번은 보자. 나폴리죠. 나폴리 배당은 1배당에서 지금 2배당 올라가 있는 상태고요. 그리고 저 뭐고 무배당은 3배당이고 패배당은 3배당입니다. 근데 무패 3배당씩인데 이 배당은요, 저 프라이부르크 있죠. 프라이부르크 배당이 결과가 어떻게 나오냐에 따라서 이거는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왜냐면 프라이부르크도 1배당 받았는데 2배당 올라가 있고요. 승배당이. 그리고 무배당이 3배당, 그 다음에 원정 배당도 3배당, 베를린 배당이요. 유베를린이 3배당을 받았거든요. 그러니까 똑같은 배당이 지금 거의 떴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참고하시면 되고요. 이거는 마킹 부분은 참고하셔서 나중에 뭐 마킹 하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나폴리 빌바오는 1배당을 받았고 무배당 3, 에스파뇰은 5배당, 초기 배당입니다. 근데 빌바오가 지금 <coughs> 빌바오도 조금 올라가긴 했지만 1배당 그대로 있고요. 그 다음에 에스파뇰은 무배당은 3배당 그대로 있고 에스파뇰은 5배당에서 4배당 떨어졌어요. 이 배당도 무 안 뜨나 이라 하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빌바오, 예, 배당 꼬시는 배당인 것 같아서 빌바오 승을 봅니다. 빌바오 승으로 가겠습니다. 그리고 5번 베티스. 베티스 배당이 지금 1배당, 초기 배당 1, 그 다음에 무 3, 그 다음에 패배당 3 이렇게 받았는데 베티스 배당 1배당 지금 올라가갖고 2배당이 됐습니다. 근데 2배당이고 지금 무 3, 3배당이고 패배당 3, 3배당입니다. 그러니까 이 배당은 그 아까 제가 말씀했듯이 그 나폴리랑 배당이 똑같죠? 그 프라이부르크 배당 확인해서 이 배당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이 배당도 패스할게요. 그 6번은 칼리아리 거예요. 칼리아리는 칼리아리 볼류인데 <coughs> 칼리아리가 지금 2.60을 원래 칼리아리가 이 정배를, 예, 칼리아리 정배에다가 2.60, 그 다음에 3.33, 2.67, 볼로냐 2.67 이렇게 받았어요. 2, 3, 2, 3, 2 배당을 받았는데 지금 또 배당이 바뀌었네요. 2.65, 3.31, 2.66. 이 배당이 비슷하게 돼 있네요. 그래서 이 배당은요. 와, 이 배당 어렵다. 근데 지금 떨어지고 있는 배당이 무배당하고 볼로냐가 떨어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볼로냐 일단은 뭐 정배는 칼리아리가 정배인데 배당이 비슷함으로 원래는 제가 이게 볼로냐가 정배였거든요. 근데 지금 배당이 바뀌었기 때문에 무로 가겠습니다. 무. 예, 배당이 비슷하네요. 6번 무. 예, 무배당으로. 일단 칼리아리도 워낙 잘하는 팀이라서 무로 일단 배당으로 바꿀게요. 그리고 <coughs> 초안 배당입니다. 내일 되면 또 달라질 거예요. 그리고 라치오는 여러분 라치오 토리노를 보셨을 때 라치오 생각하시는 분도 있을 거고 토리노는 아마 승 없다고 하실 수도 있습니다. 근데 저는 예, 저도 토리노 승 없다고 보고 있고요. 이 배당이 1배당, 그 다음에 라치오는 1.60을 받았고 토리노 무배당 4.06에 5.3 하나의 토리노 배당이 떴는데 1.56으로 지금 내려갔고요. 4.12 무배당, 5.87에 토리노 배당입니다. 만약에 1배당도 저는 이거 무로 보고 있습니다. 강력하게 무로 보고 있고요. 만약에 배당이 올라간대도 저는 무를 봅니다. 만약에 토리노 배당이 6배당을 받았대도 저는 무를 볼 겁니다. 일단 라치오 배당은 무 예상하고요. 8번은 사솔로, 8번이 삼프잖아요. 삼프 레체네요. 1.87, 1.72, 그 다음에 3.62 무배당, 그 다음에 3.83 내려 올라가 있고, 그 다음에 4.04 원래 초기 배당인데 4.70으로 올라가 있네요. 저는 삼프도리아 승을 추천해드립니다. 그리고 9번은요 사솔로 피오렌티나입니다. 사솔로가 3배당 받았는데 지금 2.80으로 지금 내려간 상태고요. 3.18에서 2.80으로 내려간 상태고, 무배당은 3.51에서 3.44, 그 다음에 2.1 패배당 피오렌티나가 2.18에서 2.46 올라간 상태입니다. 이 배당은 저는 승무패 다 있다고 보고 3마킹 추천드립니다.
이 배당은 어떻게 어디로 튈지 몰라요. 사솔로도 지금 좀 잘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어디로 튈지 모르겠습니다. 네. 피오렌티나는 뭐 믿고 갈 선수가 있죠. 뭐 리베리가 피오렌티나 있나? 예. 어쨌든 믿고 갈 선수가 있으면, 근데 그 좋아하는 선수대로 가면 될 것 같고, 배당이 움직인 대로 움직이면 될 것 같고, 잘 모르겠네요. 이 배당은 잘 모르겠습니다. 하여튼 10번 에이바르 비아레알 맞나? 에이바르 비아레알 10번인 것 같은데, 에이바르 비아레알은 솔직히 2.68 배당이 2.72 지금 내려갔다 다시 올라가고 있는 추세고요. 에이바르가 지금 에이바르가 역배입니다. 에이바르 역배고 2.72 배당까지 올라갔습니다. 2.68 받았는데 2.7이고요. 3.4 무배당이 3.4 하나인데 3.39 내려가고 있고, 2.5, 2.57 배당인데 2.5 내려가는 배당이 비아레알입니다. 지금 비아레알 배당이 내려가 있고, 저는 이 경기 비아레알 추천합니다. 그리고 무는 제가 모르겠습니다. 2, 3, 2 배당이 워낙 까다로운 배당이어서 저는 잘 모르겠는데, 일단은 해외 배당이 내려가기 때문에 저는 무 추천해드립니다. 마리오카 오사수나. 마리오카 오사수나는 이거는 제가 개인적으로 3마킹 추천드립니다. 왜냐면 야들 붙으면 무입니다. 무가 많이 뜨는 편인데 퇴장도 당하는 경우도 많고요. 좀 경기들이 거치기 때문에 승무패 다 있다고 봅니다. 그래서 승무패 가시는 게 3마킹 추천해드리고요. 추천합니다. 그리고 AC밀란 13번. 13번 AC밀란은 14, 지금 배당이 147 배당입니다. 1.45, 근데 AC 배당이 지금 올라온 게 1.46. 그 다음에 4배당 4.3 하나에 4.25 무가 내려갔고요. 7.3 하나에 7.25. 네, 역시나 패가 내려가 있는 상태. 스팔라고 하죠. 근데 스팔이 원정 쓰레기예요. 원정 쓰레기고, AC밀란도 보면은 AC밀란도 AC밀란 홈이기 때문에 저 뭐 승리 나오지 않을까 싶은데, 저는 개인적으로 무를 추천하고요. 투픽을 간다면 승을 추천해드리고요. 투픽에 보조픽을 때는 승이 가고 무승을 가는 게 맞죠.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 무를 택하겠습니다. 그리고 14번 헤타페 그라나다. 지금 그라나다 물 많이 올라왔습니다. 너무 잘해요. 근데 그 잘하는 게 믿는 도끼에 발등을 한번 찍혀보세요. 한 번은 찍힐 때 됐습니다. 이제 헤타페 승을 개인적으로 추천합니다. 헤타페 승 추천하고요. 믿는 도끼에 발등 찍히지 마시고 한번 <laughs> 지금 해배당도 헤타페 지금 내려가고 있거든요. 1.90 매 1.89, 그 다음에 무 3.26에 3.27, 그 다음에 패 4.53에 4.5, 4.53에 4.58, 지금 0.05가 올라가 있는 상태고, 지금 제 볼 때는 헤타페 단통승 나오지 않을까 조심스럽게 생각합니다. 이 경기는 나중에 또 해배당 따라서 또 바뀔 수가 있으니까 그때 움직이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오늘 배당, 오늘 축구 경기 있잖아요. 그 배당에 대해서 뭐 이래 보면 축구 한 거에 대해서 조금 엮어서 이 오늘 배당 흐름을 조금 보시면서 이제 승무패 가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이만 오늘 화이팅 하시고요. 나중 9시 반쯤에 저는 이 배당 보고 추려서 다시 갈 겁니다. 가게 되면 뭐 또 어찌 될지 모르겠지만 제가 방송은 못할 것 같네요. 왜냐면 일단 초안은 제가 잡아드렸잖아요. 그러면 여러분 이제 이 배당이 찍을 때 제가 또 초안을 잡아드렸는데 또 찍으면 제가 만약에 그 9시 반 이전에 만약에 그 9시까지나 이래 이전에 9시 이전에 방송 그 이제 해외배당이 이제 바뀌었다 뭐 이럴 때는 제가 이제 방송 켜줄 수 있지만 9시 반, 9시까지 그대로고 9시 반도 반까지 막 이래 그대로다 그러면 저도 찍으러 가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그 시간 9시까지는 제가 9시까지 말씀드릴게요. 그냥 전까지는 배당이 바뀌면 제가 그때 방송 켜서 여러분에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오늘 <coughs> 가신 거 가셨을 건데 화이팅 하시고요. 성하형님하고 화이팅 합시다. 저도 언젠가 토사장을 이기는 날까지 모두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